안녕하세요. 철이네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보상에 대해서 하나 갖고 왔습니다. 짜잔! 네, 제 고객분이 치아 보상 청구를 한 내용을 갖고 왔습니다. 어, 보시면은 어, 어린아이가 이제 치과를 갔던 내용이고요. 레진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제 레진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네. 레진은 어떤 거냐면 이제 크라운 레진이 있는데, 크라운은 뭐냐면 왕관이죠. 왕관 영어로. 그래서 입 전체를 씌우는 거를 크라운이라고 하고요. 레진은 전체를 씌우는 게 아니라 이제 치아가 어, 썩어서 일부분을 떼우는 거를 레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전체를 씌우면 크라운, 일부를 떼우면 레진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레진을 한 거예요. 레진을 한 건데 잠깐 보겠습니다. 이제 내용을 보면은 이제 요거 영수증 하나를 이제 첨부를 했어요. 이제 영수증을 사진으로 찍어서 이제 저한테 보, 보내주셨고, 그리고 이것을 제가 청구했는데, 대부분 이분은 이제 치과보험을 들고 있는 게 아니라 실손의료비를 갖고 있는 보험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예전에는 실손보험을 가입할 때 안 되는 거 세 가지를 얘기했어요. 뭐냐면 첫 번째 치과, 두 번째는 항문, 어, 치질, 그리고 세 번째는 임신, 그 제왕절개, 출산, 요 부분을 얘기했는데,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치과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그래서 치과도 당연히 안 되고 치아보험을 들어야 된다고 우리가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게 약관이 이제 최근 삼, 사 년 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실손의료비가 어, 입원했을 때 오천만 원, 그리고 통원이 이십오만 원, 오만 원 해서 삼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그 삼십만 원 안에 그 통원 치료비 내용 안에 그 치과 치료가 급여에 대한 부분이 있으면은 청구를 하라고 요즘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쪽이 급여에 대한 부분이고 이쪽이 비급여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급여에 대한 부분이 지금 얼마냐면은 급여에 대한 부분이 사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그래서 급여에 해당되는 분이 사만 칠천구백 원이고 이 비급여에 대한 항목은 없으세요. 그러니까 의료보험 처리를 받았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치아보험을 들지 않다 하더라도 보상 청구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 치과보험을 들지 않는다 하더라도 최근에 들은 삼, 사 년 전에 들었던 실손보험이면은 급여에 대한 부분은 보상이 나간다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어린아이도 어, 레진에 대해서 공제금액만 띄고 나머지 부분을 칠십, 팔십 퍼센트 받은 사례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어, 보험은 이 약관 자체를 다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이 경우의 수가 많아서 이런 경우는 됩니까? 담당자한테 자꾸 물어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물어보면은 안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또 규정도 계속 계속 바뀌고 있기 때문에 귀찮더라도 발품을 팔면은 이렇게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마법의 공식 외치겠습니다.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